안녕하세요. 개발자 구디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원가입 유아이를 한번 찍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회원가입 유아이는 직전 강의에서 진행했던 sign in, 즉 로그인 유아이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이번 시간은 직전 강의를 잘 들었던 분들이라면 쉽게 따라오실 거라서 가볍게 그냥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회원가입 유아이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sign in 폴더 안에 index 점 tsx 파일에 있는 이 코드를 이제 그대로 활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 메인 태그 복사하셔서 이 부분을 일단 메인 태그로 바꿔 주시고 이 부분을 바꿔서 이제 복사한 부분으로 대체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안쪽도 사실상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이 부분도 그대로 한번 복사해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회원가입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social 로그인 부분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 제거해 주시고 경계선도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어, 이 부분도 한번 빼줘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wording을 이제 회원가입 폼 이렇게 해주시고 이 위쪽에 있는 폼 태그 그거를 이제 그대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이러면 이제 간단하게 끝납니다. 그리고 폼 스키마도 이제 그대로 복사하셔서 그리고 폼도 그대로 복사하시고 이 부분도 그대로 복사해 주시면 되죠. 그리고 회원가입 버튼 클릭, 이렇게 wording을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드 이 부분도 그대로 불러와 주시고 뭐 내부 링크도 그대로 불러와 주시면 되죠. 사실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 부분만 sign up으로 wording을 바꿔도 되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여기에 이제 confirm password라는 걸 하나 더 넣을 거예요. 비밀번호 확인란을 하나 더 만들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번 추가해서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사실 그대로 복사하셔서 진행을 해주면 되는 거고 이 에러 부분만 사실 이제 비밀번호 확인을 입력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하나 더 넣어 줄 건데 이제 이 조드 이 안쪽에 이 object 다음에 method chaining으로 super refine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callback 함수를 하나 어, 넣어줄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그냥 타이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인자로 이제 저는 이제 패스워드 넣을 거고 이제 confirm password를 불러올 거예요. 그리고 context의 약자인 어, 씨티엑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냥 있는 코드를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패스워드랑 confirm password, 내가 입력한 패스워드가 이제 회원가입이 두 개가 다를 때 이제 씨티엑스에서 add issue라는 걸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 코드라는 속성에는 이제 custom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메시지 이 부분은 이제 비밀번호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띄워주도록 설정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공식문서에 있는 내용 그대로 들고 온 거고요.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문자열로 배열로 받는 건데 confirm password 이렇게 넣어주면 이제 이 값을 비교했을 때 일치하지 않으면 비밀번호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이제 오류 메시지를 뱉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super refine이라는 코드를 넣었다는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중요한 코드는 아니지만 디테일한 완성도를 위해서 제가 한번 추가해 보았고 이제 confirm password도 초기값을 넣어주면 되고, 사실 이 부분이 중요한 건 아니고 실제로 이제 아래쪽에 진행된 유아이나 이런 기능들이 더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어, 이 부분 이메일이 이제 들어가고 패스워드도 들어가고 이제 하나 더 복사하셔서 이 부분은 비밀번호 확인이라고 들어가면 되는 거고 여기는 이제 confirm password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리고 비밀번호 확인을 뭐 입력하세요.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사실 끝났고 여기도 회원가입 하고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로 바꿔주면 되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로그인 되는 거고 여기는 이제 sign up이 아니라 sign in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이러면 이제 벌써 회원가입 유아이가 어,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죠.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디테일하게 한번 추가하고 싶은 부분 좀 있어서 그 부분도 한번 추가해 볼게요. 저는 여기 버튼을 하나 더 넣어줄 건데 저는 이제 arrow left 버튼을 넣어줄 겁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넣어줄 거고 이 부분은 타입은 어, 버튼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variant 속성 넣어서 이 부분만 outline 넣어주겠습니다. 사이즈는 아이콘 넣어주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부분을 복사하셔서 division 태그를 감싼 다음에 flex items 센터 주시고 갭을 한 이 정도 줌으로써 가로 배치를 해서 느낌이 좀 나게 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해보고 회원가입 유아이가 이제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터미널을 열고 npm run dev 명령어로 로컬 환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회원가입 UI 오시면 이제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제 로그인이 아니라 여기 wording을 좀 바꿔줘야겠죠? 회원가입, 그리고 회원가입을 위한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wording이 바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사실상 슬래시를 붙여서 sign in으로 바꿔 주셔야 되고요. 우리가 기존에 진행했던 sign in 쪽에 있는 이 아래쪽에 또 슬래시를 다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omponent의 common의 app header 쪽에 있는 부분도 슬래시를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미지를 클릭을 했을 때도 우리가 navigate 써서 메인 페이지로 넘겨줘야 되니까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const navigate는 use navigate에서 불러와서 넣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미지 클릭을 했을 때도 메인 페이지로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회원가입 유아이가 깔끔하게 끝났는데 저는 여기에 음, 회원가입 느낌을 조금 더 내보겠습니다. 저는 어떤 걸 넣을 거냐면, 자, 여기 비밀번호 확인 바로 밑에죠. 여기 폼 필드 아래쪽에 클래스로 grid gap 이 정도 주신 다음에 이 약관 동의 유아이도 한번 흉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실제 내용을 넣진 않겠지만 그래도 체크 박스를 넣어서 이벤트 정도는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첫 번째, 마찬가지로 다시 grid에 갭 이 정도 넣어주고 division 태그로 아이콘으로 asterisk 넣어주시고 사이즈는 한 십사였죠? 그리고 class name에 text color가 샵 에프 구 육팔오구 였습니다. 그리고 라벨로 필수 동의 항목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 부분은 가로로 배치가 돼야 되니까 flex에 items center 넣어주면 되고 갭은 한 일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형제 태그로 약관을 두 개 넣을 건데, 그래서 각각 세로로 배치가 될 수 있게끔 하고, 자, width full 주시고 flex에 items center justify, 자, between을 넣어서 안쪽에 checkbox 유아이를 넣을 거고, 서비스 이용 약관 동의 이렇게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flex의 items center가 되겠죠? 그리고 갭은 한 이 정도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도 버튼 하나 더 넣어줄 건데 p 태그로 뭐 자세히 보기, 그리고 텍스트 크기는 약간 작게 넣어 줄게요. 그리고 chevron right 버튼을 좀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margin top을 한 이 픽셀 정도 줄게요. Checkbox component가 없기 때문에 shadcn 유아이에 checkbox component를 설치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npm 이 부분을 코드를 복사하셔서 터미널을 열고 그대로 설치를 진행해 주겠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가 되었으면 다시 npm run dev 실행해 주시고 component의 유아이에 checkbox가 설치가 됐으니까 다시 index 점 티엑스에 이 부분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다시 sign up 쪽에 있는 index 점 티에스엑스 가셔서 checkbox를 호출을 하고 class name으로 width는 한 십팔 픽셀, height도 한 십팔 픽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유아이가 이제 어떻게 뜨는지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죠. 자, 이제 버튼을 한번 바꿀 건데 저는 variant에 이제 링크를 넣을 거고요. 자, class name으로 padding을 다 빼줄 겁니다. 갭도 한 일 정도 줄 거고요. 네, 조금 줄여줬습니다. 느낌표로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패딩이 빠집니다. 음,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자, 이거 그대로 복사하셔서 넣어주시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뭐 이런 식으로 wording을 바꿔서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러면 끝났고, 자, separator 하나 써서 이 부분과 형제 태그로 그대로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그 다음에 여기는 선택 동의 항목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asterisk 아이콘은 빼도 되고 이 division 태그도 빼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도 사실 하나만 있어도 되니까 필요가 없고요. 이 부분도 사실 필요가 없겠네요. 그러면 그쵸? 그러고 여기가 이제 마케팅 및 광고 수신 동의 이런 식으로 wording을 바꿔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진짜 제법 뭔가 회원가입 UI 느낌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정도로 마무리를 좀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은 위쪽에 이 체크를 받는 상태값 세 개 정도만 선언을 해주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죠? 여기서 자, const 자, 저는 service agreed 라는 상태값 하나 만들고 set service agreed use state로 받겠습니다. 타입은 당연히 boolean이고요. 초기값은 false가 되겠죠. 그리고 세 개니까 복사를 해줘서 이 부분은 privacy agreed 넣어주시고 set privacy agreed 넣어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marketing agreed 넣어주시고 set marketing agreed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체크박스 각각을 관리하는 부분에 이제 상태값을 만들었고 이 부분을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 주석으로 서비스 이용 약관 동의 여부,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이용 약관 동의 여부, 마케팅 및 광고 수신 동의, 수신 약관 동의 여부 이런 식으로 설명란을 써주신 다음에 이 아래쪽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이 부분 밖에서 체크박스에 연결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checked라는 속성이 있어요. Checked 속성에 실제로 우리가 관리하고 있는 이 마케팅 부분이니까 marketing agreed 넣어주시고 on checked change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어떤 핸들, 뭐 체크, 마케팅 이런 식으로 함수를 하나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이 부분 그대로 복사하셔서 다른 부분도 연결해주면 되는 거죠. 이 부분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여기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 여기는 service agreed, 여기는 privacy agreed, 여기는 handle check 뭐 서비스 이렇게 할까요? 그리고 여기는 handle check privacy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함수를 이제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여기 아래쪽에 handle check service는 이제 어떻게 되면 되는 거죠? 원래 받았던 값을 set service agreed에 기존의 값을 반대로 체크를 넣어주면 되는 거고, 이 부분도 복사하셔서 handle check privacy는 이 부분에 반대값이 들어가면 되고, 마케팅도 반대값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고, 이 부분은 handle check marketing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체크를 했을 때 이제 자연스럽게 체크 기능도 되고 상태값이 바뀌면서 되는 거죠. 회원가입 눌렀을 때도 자연스럽게 validation 체크가 이 폼 스키마 기준으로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부분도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사 넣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넣으면 이제 비밀번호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wording으로 바뀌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회원가입 유아이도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보았고, 이 코드는 실제 제가 운영하는 서비스에 있는 코드 그대로 들고 온 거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성심성의껏 작성한 코드니까 믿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지금 비밀번호가 숫자 날것으로 보이는 것도 우리가 실제 기능 개발을 할 때 다 안 보이게끔 처리를 해줄 거니까 어, 그 부분은 실제 기능 개발할 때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은 회원가입 유아이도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조금 더 완성도 높이기 위해서 추가적인 기능들도 한번 작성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이제 드디어 기다렸던 이제 Supabase 연동을 통해서 회원가입을 먼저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그래서 실제 기능 개발이 진행되는 만큼 마음 준비 단단히 해주시고 학습을 준비해 주시면 어, 훨씬 기억에 오래 남으니까요. 다음 시간에 한번 같이 열심히 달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